잘 나와요? 아, 예, 저는 정치에 대해서 별로 어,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동안에. 근데 지금 나라가 예, 되어지는 이런 상황을 가만히 보니까 예, 이대로 있다가는 큰일 나겠다, 그런 생각이 예, 들었습니다. 그래서 기도원에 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눈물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이 어떻게 세워진 나라인데 이렇게 무너지면 됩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하면서 정말 눈물을 막 쏟으면서 하나님 앞에 예, 간절히 예, 기도를 지금도 계속 어, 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힘을 합해서 이 나라를 살려야 됩니다. 어떻게 이런 나라입니까? 이대로 우리가 물러서는 안 되고 정말로 이 나라가 정상적으로 어, 정상 국가가 될 때까지 우리가 힘을 합해서 어, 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런 자리를 어, 설교는 많이 했지만 이런 자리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좀 적어서 어, 왔습니다. 저는 정치에 별로 예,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나라에 돌아가는 사정을 볼 때 이러다간 나라가 망하겠다는 생각이 들어 미력하나마 무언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그동안 부정선거를 막아보려고 애를 많이 썼습니다. 부방대에 가입을 하여 투표 참관인으로, 개표 참관인으로 참여하면서 부정선거의 정향, 정황을 많이 발견하였습니다. 남동체육관에서 개표 참관인으로 참여하면서 투표용지 색깔이 세 가지인 것을 발견하여 개표를 정지시킨 일도 있고, 개표 시 투표용지가 신권다발처럼 어, 뻣뻣한 용지가 뭉텅이로 쌓여있는 것도 보았고, 투표 참관인으로 참여하면서 투표용지가 발급되지도 않았는데 계속 빠르게 투표용지가 발급되었습니다라는 멘토가 계속 나와서 경찰을 불러 수사하라고 한 적도 있고, 봉인지가 뜯겨진 흔적은 비일비재했고 우리가 계수한 숫자와 선관위에서 발표한 숫자가 많이 다른 것도 발견했고 체육관에서 개표 시 발표한 숫자와 중앙선관위에서 발표한 숫자가 다른 것도 발견했고 중복 투표자도 발견을 했습니다. 사전투표 부정을 막아보겠다고 며칠 밤을 선관위 앞에서 천막을 치고 지켜보기도 했고 유의서도 제출했고 항의도 하고 경찰도 부르고 고발도 했지만 거대한 카르텔에 막혀 역부족이고 별 의미가 없다는 것을 어, 깨달았습니다. 저는 그 상황 속에서 우리도 거대한 조직이 예, 필요하다는 사실을 어, 깨달았습니다. 이번 거대한 카르텔과 싸울 수 있는 자유와 혁신당을 창당하게 하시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 부정선거를 막지 못하면 절대로 정상 국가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공산화되고 말 것입니다. 정상 국가가 될 때까지 우리 황교안 대표님과 함께 힘차게 끝까지 싸워 나갑시다.